정말 이렇게 다양한 배우분들이 함께 하시는데 임시완 씨, 오징어 게임 시즌 투 합류 소감을 또 안 여쭤볼 수가 없죠.
아, 저는 어, 이 오징어 게임 어, 시즌 원의 열렬한 팬으로서 어, 시즌 투가 언제 다시 나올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다가 제가 이 시즌 투의 어, 캐스팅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 어, 살, 사실 어, 소름이 돋을 정도로 되게 감동적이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어, 저의 팬심 가득한 그런 어, 시즌 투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음, 어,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셨던 것만큼 저도 지금 매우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. 시즌 투가 이십육 일 나올 때까지. 그래서 나오게 되면 또 시청자로서 어, 팬으로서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정말 자고 일어나면 이십육 일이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그런 생각이 지금 얘기 들으니까 드네요. 예. 승국 씨도 또 하늘 씨한테 궁금한 점 있으시죠?
맞습니다. 강하늘 씨 역시 또 작품에 합류를 하셨어요. <laughs> 캐릭터 기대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고 배우 본인의 설렘도 가득하실 것 같은데요.
예. 예.
어떤 기분이신지 먼저 여쭤보고 싶어요.
아, 네. 어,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, 즐, 즐겁고요. 어, 제가 대호라는 인물은요, 굉장히 밝고 어, 과한 친밀감과 <laughs> 어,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고자 하는 캐릭터인데, 근데 이제 그런 캐릭터가 이제 데드게임을 앞두고 점점 더 혼란스러워하고 피폐해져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대호라는 캐릭터는요. 예, 이상입니다. 예.
아, 좋습니다.
예.
이야기를 들으니까 사실 이게 뭔가 풀리는 느낌이 아니라 더 궁금증이 고조되는 그런 느낌이네요.
맞아요. 네.
그래서 안 되겠어요. 저희가 승국 씨 여기서 뭔가 오늘 좀 힌트를 얻어가야 되니까 코너를
네. 네.